아, 안녕하세요. 닌자멍입니다. 오늘은 피겨 캐릭터의 유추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 제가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좀 이게 확실하다라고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 이 캐릭터가 조금 될 확률이 좀 높다라는 것만 좀 어, 얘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자, 일단은 웹젠의 피브이피, 예, 피브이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 보면 캐릭터의 플레이 영상이 조금 나옵니다.
그곳에 드래곤이 나타난 건 우연이 아니었네요.
예, 블루나 이렇게, 자, 블루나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때 진룡에게 맞선 사람이 너밖에 없었다는 사실은 인정하겠다.
그 다음에 어, 오네트랑 같이 다니는 오네트도 나오고요. 오네트가 약간 좀 전기 딜러 같은 느낌이죠.
모든 것은
그리고 이 유경우 누나도 어, 피브이에 이제 게임 플레이에 있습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 누나가 나오고요. 이 누나는 란 누나가 아닙니다.
나타난
예, 그 상단주 린이 아니에요. 왜냐면 점이 없습니다.
나타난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린은 아닌 것 같고 약간 좀 이후에 나오는 캐릭터 같은 느낌이죠.
우연이 아니
뭐 정 아니면 뭐 근데 외형이 이게 옷이나 이런 게 린하고 좀 닮았긴 했어요. 변신 시스템 해가지고 약간 좀 싸울 때는 이런 모습으로 변하는 느낌이지 않을까도 싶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옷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예. 얼굴은 얼굴은 좀 다른데 옷이 너무 똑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음.
나타난 우연이 아니었네요. 그때
여우불스는 역, 역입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철퇴, 철퇴를 사용하고요. 음.
진룡에게 맞선 사람이 너밖에
이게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이 됐잖아요. 하얀색으로. 근데 저기 쇼츠에 나오는 이제 플레이 영상 보면 빨간색으로도 나오더라고요. 얘는 무슨 속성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맞선 사람이 너밖에 없었다는 사실은 인...
솔직히 말하자면. 얘는 오네트입니다. 오성, 오성일 것 같고요. 전기 속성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공식이에요, 여러분. 공식이기 때문에 오네트 전기 속성 이렇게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 캐릭이 지금 많이 떠있는 오네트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왜냐면 지금 나와 있는 쪽이 전기속성 오네트, 오네트가 지금 나와 있는데 없죠, 지금 현재. 그 다음에 화염속성 칼시온, 그 다음에 얼속 어, 세리스, 공속 레이나, 어, 파괴속성 아스트리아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출혈속성 록시까지, 그 다음에 독속성 조니. 나오레도 다 나왔어요. 나오레도 다 나와가지고 다음 캐릭터가 오네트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도 싶어요. 전기속성의 오성 딜러가 없기 때문에 네, 제 유일하죠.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기 있습니다. 의뢰에 가시면 영웅 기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오르가나 교단에 앞에 한 명 있고 뒤에 한 명 있죠. 얘 같은 경우가 실루엣을 보시면 철퇴 철퇴. 얘가 테레비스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오네트입니다. 그리고 붉은 여우 가시면 세 명의 이제 영웅들이 있습니다. 세 명이에요, 세 명 여러분. 얘가 여기는 망토예요, 망토. 이건 망토 가려졌기 때문에 얘는 이제 블루나, 아까 봤던 거 블루나고, 이 가운데 있는 애가 약간 어린애잖아요. 얘가 이제 걔입니다. 그 눈사람 던진 애 걔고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 얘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얘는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일단 얘는 사검이에요, 사검.
보시면 여기 두, 두 자리, 두 자루 쌍날 있죠? 쌍날 있고, 여기 보시면 실루엣, 여기, 여기 잘 보세요. 실루엣을 여기를. 그쵸? 약간 실루엣이 약간 검이 막 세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지금. 아니 잠깐만, 오자루인가? 오자루? 어, 아니 조로보다 더한 놈이에요 얘는 아주. 음, 얘는 아직은 나온 게 없습니다. 일단은 아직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얘는 조금 기대가 되네요. 네. 이렇게 여기 빨간색으로 때리죠 얘가. 이렇게. 그래가지고 자, 막 엄청 유추는 못하겠어요. 그리고 얼속, 얼속 눈사람을 소환하는데 약간 서포터 느낌 나긴 나죠. 보조 속성이든지 서포터든지. 음. 그리고 오네트, 오네트고요. 아, 그리핀, 그리핀도 있고요. 드래곤도 있습니다. 용, 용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누나입니다. 플레이 영상 보시죠. 이렇게 전기 속성이죠. 이렇게 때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네트입니다. 오네트예요, 오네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뭐 세력 세력 같은 소개도 있고 이래가지고 다음 캐릭터는 아무래도 뭐 전기 속성이 없으니까 오네트지 않을까도 싶어요. 누나 미쳤죠? 전기 속성 유경웅입니다. 얘가 어, 유경웅이고 이렇게 미쳤죠. 어 그래가지고 음, 오네트 나오고 나서 뭐 블루나 나오던지 뭐 아니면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일단 다음 픽업 캐릭터는 제일 유일하게 오네트만 어, 공식에 떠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유용한 팁 같은 것도 많이 어, 가져올 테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멍바.